안녕하세요. 뉴욕 박피디 채널의 박피디입니다. 야, 뉴욕은 말이죠, 어, 세계적으로 물가가 높은 곳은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어, 어떤 신문을 보니까 다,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그런 물가를 자랑하던데요. 그러다 보니까 음, 저렴한 한 끼 식사, cheap eats가 굉장히 큰 의미를 갖습니다. 어, 뉴욕 지하철 요금이 요즘에 이 불 칠십오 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십 불 미만으로 식사할 수 있는 곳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어, 이 년 동안 팬데믹이 있었죠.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왔습니다. 그리고 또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지금 기름값이 고공행진 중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매체들에서 cheap eats, 어, 저렴한 한 끼 식사를 제공하는 곳들을 소개하는 그런 기사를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퀸즈 플러싱에 나왔는데요. 퀸즈 플러싱은 구십 년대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한인 동포들의 삶의 터전이었습니다. 그러다 이천 년 들어서면서 중국계 이민자들이 대거 들어왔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거대한 중국인 상권을 이루는 곳입니다. 중국 사람이 세계 어디서나 같은 방식이죠. 박리다매라고 하는데요. 네, 이윤을 적게 하지만 많이 파는 그런 경영 전략으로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많은 매체에 소개하는 저렴한 한 끼 식사, cheap eats가 중국 식당들이 있는데요. 자, 이 플러싱에 있는 두 곳을 오늘 찾아가 볼까 합니다. 뭐 여러분들이 딤섬에서 맛보실 수 있는 그런 만두 종류가 되겠는데요. 자, 어떤 맛인지, 어떤, 얼만큼 저렴한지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네, 플러싱이요. 어, 엄청나게 큰 거대한 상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찾아가는 게 아주 힘, 힘듭니다. 그래서 맵을 보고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거인데? 여긴가 보다. 이거네. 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어. 신문에서 보기에는 뭐 사 불이었는데, 어, 여기 기본적인 사 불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면 일 불 오십이 돼서 지금 현재 가격은 육 불 오십입니다. 현금만 받습니다. Cash only. 중국 사람 박리다매다 보니까 cash only가 많은데요. 뭐 사 불은 사 불이네요. 맞습니다.
Rice roll, 네, Joe's Steamed Rice Roll인데요. 네, thank you. 네, thank you. 자, 나왔습니다. 저 여기에 상추하고 cilantro를 좀 넣고 그 다음에 파를 좀 넣습니다. 그리고 새우와 같이 나오는 아주 fresh한 steam rice roll입니다. 요게 단돈 육 불 오십입니다. 세금도 안 받습니다. Cash만 받기 때문에요. 현금만 받으니까. 오, 와, 진짜 맛있어. 음? 음, 진짜 맛있는데? 와, 이게 육 불 오십이라고? 말도 안 돼. 음, 끝내줍니다. 맛이 아주, 우와. 보통 딤섬 같은 데 가면은 요런 rice roll이라고 하죠. 요게 바로바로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 쫄깃하지만 약간 퍽 푸석푸석한 데가 있거든요. 근데 이건 정말 쫄깃합니다. 신선한 rice roll 대박이지 않습니까? 저 여기 야채가 들어가니까 맛있네요. 음. 지금 현재 뉴욕에서 오 불, 육 불로 먹을 수 있는 음식은 거의 없습니다. 아무리 싸도 팔 불, 구 불 이렇게 하는데, 와, 이건 정말 진짜 한 끼 식사 가능한 정도의 포션이고요. 양이 많습니다. 맛도 기가 막히네요. 근데 아무래도 cheap eats를 이제 선정을 하다 보면 이제 매체들에서 가격과 맛을 이렇게 함께 따지게 되겠죠. 근데 여기가, 여기 저희가 앉아있는 Joe's Steamed Rice Roll이 타임아웃이 선정한 일 등이었습니다. 파하고 cilantro 이런 야채가 들어가요. 보통 딤섬에서 먹으면 그게 없이 새우만 들어있거나 고기만 들어있거나 하거든요. 뭐 안 들어있는 plain도 있지만 야채가 좀 들어가니까 정말 맛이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지금 앞에서 소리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맷돌로 쌀을 갑니다. 그래서 그걸 바로바로 만드니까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는데, 와, 정말 맛이 끝내줍니다. 사 불, 그러니까 총 육 불 오십이었는데요. 미쳤습니다. <laughs> 역시 박리담의 힘인 것 같습니다. Thank you. 네, 저 다음으로 저희가 찾아갈 곳은요, White Bear라는 곳인데요. 백곰이죠, 한국말로 하면. 네, 이 유명한 시-, 식당입니다. 네, 넘버 식스로 아주 유명한데요. 어, 미국 그 각종 매체에서도 소개가 끊임없이 되고 있는 그런 만두집입니다. 자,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인데요.
여기 있네요. Number six 완탕 with hot sauce, 칠리 오일인데요. 여기는 뭐 안에 들어가지도 못하고요. 밖에서 저 옆에 공원에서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 Can I get number six? Number six. One, yeah. 아저씨 혼자서 일하시네. 자, 여기는 무조건 number six를 먹어봐야 한다고 합니다. 자, 저거 시켰습니다. Popular한 게 number six와 number seventeen이에요. Seventeen이 뭐, 식스는 뭐 완탕 핫소스잖아요. 근데 세븐틴 보니까 noodle with hot sauce입니다. 그러니까 이 백곰, 이 White Bear가 맛있는 게 이 핫소스가 아닐까 추정이 되는데요. 자, 어떤 맛인지 궁금합니다. 아, 빨리 나와야 되는데 오래 걸리시네. 사장님 혼자 하셔가지고 오래 걸리네요. 예, 예. 네, thank you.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플러싱의 명물 중에 하나입니다. 자, White Bear에 완탕에다가 핫소스 이렇게 올린 건데요. 자, 이건 뭐죠? 파가 있고요. 마늘입니다. 그리고 매운 소스. 오, 매, 매워. 이게 백곰에서 White Bear 제일 유명한 완탕 hot oil 올린 건데요. 아, 또 맛있지. 야들야들합니다. 피가 굉장히 얇아요. 확실히 손으로 빚은 완탕입니다. 피가 굉장히 얇은데요. 생각보다 이렇게 맵진 않은데요. 맛있습니다. 플러싱에 있는 저 조그만 가게인데 이게 그렇게 유명한 완탕인데요. 그럴만하네요. 이렇게 피가 얇은 건 처음 봤습니다. 진짜. 와, 내용물도 그렇고 이렇게 밑에 보시면 이렇게 오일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 오일에다가 매콤한 거 추가로겠죠? 올려가지고 인터넷 매체에 보면 요거를 number six 그리고 pork dumpling이라고 표기해 놨더라고요. 이 안에 물론 돼지고기 맞습니다. 음, 보기만 매운 맛이지 그냥, 그냥 고소한 맛이에요. 음, 요것도 희한하네. 한국 사람들이 먹으면 좀 실망할 수 있는 그런 맛입니다. 왜냐하면 전혀 맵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미국 사람들한테는 인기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매워 보이지만 하나도 안 맵고 살짝 매운데 오히려 고소하다 하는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오늘 뉴욕 박피디 채널에서는요, cheap eats, 저렴한 한 끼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을 찾아봤습니다. 어, 맛들이 대단하네요. 자, 저렴한 가격에 배도 부르니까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맛있는 곳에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